우리 천사님이 보내주신 짜장면. 자, 누구라고 말 안 해도 잘 알죠? 유일한 남자분. Thank you예요. <laughs> 말 안 할게. 유일하게. 어? 남자 팬 한 분, 멀쩡한 팬 한 분. 우리, 우리 방에서 제일 멀쩡한 팬 누구야? 딱 한 분 있잖아. 알죠, 여러분? 아이고, thank you예요, 진짜. 풀꽃언니 한 개도 못 먹었어. 오늘은 베란다에 비 들어오고, 비 새고, 물 새고, 아침부터 개뿜고. 자, 하루도 그냥 갔습니다. 잘 버텼습니다, 오늘도. 내일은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지만, 그냥 오늘 하루 행복해서 그냥 잘 넘어가서 다행이에요. 잘 먹을게요. 복 받으실 거예요. 응. Thank you, thank you. 우리 정희님 thank you.